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한미반도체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이십 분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케이알엑스 정규장은 끝났고 넥스트레이드에서 추가적인 단일가 거래가 좀 더 이뤄지고 있어요. 아직도 주가는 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다만 장중에는 크게 출렁였습니다. 그쵸? 아랫꼬리를 길게 말고 올라온 걸로 봐서는 삼십 분 봉상 뭔가 사달이 났었다가 다시 살아왔던 얘긴 건데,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주가가 크게 밀렸었습니다. 전일장 캔들 패턴이 안 좋았기 때문에 아, 이대로 날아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사실상 삼십 분 봉상 여기 백이십 이동평균선, 그 다음에 오 일 이동평균선이 지지라인이잖아요. 지지라인에서부터의 매수 세력은 분명히 들어왔고요. 그리고 결국 장 종반에 이렇게 횡보하다 끝냈기 때문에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었습니다. 좌측 어깨, 역헤드, 우측 어깨, 그쵸? 요거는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잘 알려진 패턴이기 때문에 일단 분봉 차트에서 발생했으니까 단기 차트잖아요. 그래서 여기 분홍색 라인 오 일 이동평균선은 확실히 지키는 그림으로 한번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겠고, 그렇다라고 따져보면 당장 매도하는 세력이 많지 않을 거거든요. 매수세가 조금만 들어오더라도요, 주가가 급등하는 패턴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런 자리에서 들어오는 매수세들은 어떤 성격을 띠고 있을까요? 지금 주가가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온 자리잖아요. 고가 놀이를 하고 있는 자리에서 들어오는 매수세들은 단타 세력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그 단타 세력들은요, 직전 최고점이었던 이 십오만 구천이백 원 정도 가면은 또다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을 내놓고 도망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기존 매수세들도 또 이 자리에 오면은 매도 수량을 더 내놓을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십오만 구천이백 원이 심리적 저항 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주가가 이십만 원 위까지 진입하긴 할 것 같은데 현재 십오만 구천이백 원까지 찍었다가 십오만 천삼백 원이니까 대충 십오만 원이라고 치고 이십만 원까지 가려면은 세 가지 경로가 있거든요. 첫 번째 경로는 지금부터 주가가 바로 올라가는 거, 직진하는 케이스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케이스는 횡보 조정 후에 가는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세 번째 케이스는 가격 조정 후 이십만 원에 도달하는 케이스인데 그거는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우리야 물론 일 번 케이스가 나오면 좋겠으나 요거는 꼭 나온다라고 보장을 못해요. 왜냐면 그동안에 기존에 많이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십만 원까지 바로 갈 거야, 이것보다는 이 번 케이스나 삼 번 케이스에 대해서 충분히 열어두고 보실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세매매 관점에서는 홀딩 기준을 뭘로 하시는 게 좋아요? 일봉 캔들 종가상 오 이동평균선을 캔들 몸통의 오십 퍼센트 이상 확실하게 이탈할 때 단기 물량을 청산해 주시는 게 좋고요. 어저께 캔들 패턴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선제적으로 먼저 매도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장중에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라갈 때 고점 부근에서 프로그램이 갑자기 매도로 돌았거든요.
기억나시죠? 이런 거를 낌새를 채고 미리 매도하셨던 분들, 다만 제가 물량을 다 던지지 말고 청산하실 분들은 분할로 일부만 던지는 게 좋아 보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은 오일 이동평균선에서부터 지지받고 올라온 파동이 다시 한번 고점 갱신하고 더 갈 가능성도 충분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추세로 홀딩을 할 때는 어제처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을 만들잖아요. 그리고 수급도 안 좋게 돌아가면 일부 물량을 던질 수는 있지만 다 던지면 안 좋다. 항상 추세로 끌고 가는 물량을 남겨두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 오일 이동평균선을 홀딩 기준으로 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만 청산하겠다. 그리고 청산을 해야 되는 시그널이 뜨거나 그런 상황에 오면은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날리셔야 됩니다. 혹시 더 가지 않을까? 막 이런 미련을 가지시면 안 돼요. 나의 원칙대로 하시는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월봉 차트를 보시잖아요. 지금 기존의 슈퍼 트렌드 가격 라인에 딱 걸쳐 있습니다. 이번 달에 슈퍼 트렌드가 상방으로 전환되냐 마냐, 여기 지금 왔다 갔다 걸려 있거든요. 공방전을 벌이고 있는데 기존의 슈퍼 트렌드 가격이 십사만 구천육백 원이었으니까 round figure로 그냥 십오만 원이었거든요. 이 파란색 라인입니다. 십오만 원에서 지금 주가가 공방전을 벌이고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저항 라인입니다, 여러분. 이게 월봉 차트로 본 거니까 장기적 저항 라인이잖아요. 바로 위에 또 볼린저 밴드도 있습니다. 결국 이런 장기적 저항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단기 차트에서 오일선을 이탈한다면 망설이지 말고 청산하는 게 좋긴 하겠죠? 그러면 한미반도체랑 영영 빠이빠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종목이 얼마나 좋은 종목인데 영영 빠이빠이가 되겠어요. 그쵸? 추후에 눌림목 조정을 준다면 분명히 매수를 다시 하실 수 있는 찬스가 올 테니까요. 그때 재매수하셔서 또 끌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막간을 이용해서 한미반도체 관련 이슈 잠깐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미반도체가 에이에스이에 Big Die 에프씨 bonder를 출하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주가가 크게 오르고 있는데요. 에이에스이가 원래 전세계 일 위 패키징 회사입니다. 티에스엠씨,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이런 유수의 기업들이 글로벌 칩 설계사들이 전부 다 고객이에요. 현재 반도체 시장의 헤게모니가 기존의 설계에서 패키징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한미반도체가 글로벌 패키징 시장의 아주 중심부로, 핵심부로 진입했다라는 점이 매우 큰 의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한미반도체가 원래 에스케이 하이닉스 라인인데 에이치비엠 장비 글로벌 일 위였고 영업이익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장비 기업 내 가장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해왔을 정도로 아주 유망한 회사였습니다. 최근에 에프씨 bonder 출하 때문에 조금 뉴스화가 됐지만 기존의 티씨 bonder로 어차피 잘 나가고 있었던 회사거든요. 특히 에이치비엠 후공정 시장의 성장세가 한미반도체의 주력 장비 수요를 견인해 왔고요. 에이치피씨 확산에 따라 에이치비엠 적층 단수 증가가 빠르게 진행 중이다 보니까 티씨 bonder가 더 많이 필요해 왔던 겁니다. 특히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생산 공정에 사용되는 티씨 bonder는요, 우리 한미반도체가 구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을 정도로 절대 강자예요. 이런 구조적 수요 확대가 장비 판매량뿐만 아니라 에이에스피 상승에도 직접적인 기여를 하고 있고요. 티씨 본더 외로도 기타로는 이엠아이 쉴드, 마이크로소, 엠에스브이피 등 후공정 장비 라인업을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마이크론 등으로부터 대규모 장비 발주를 확보했고요. 다수의 특허, 지속적인 알앤디, 후발 경쟁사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기술적 장벽을 이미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승승장구가 가능할 것 같고, 특히 올 하반기에 신규 공장 가동과 함께 매출 인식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한미반도체 추세 분석을 해보면요. 현재 일봉상 단기 추세 상방, 주봉상 중기 추세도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고요. 월봉상 장기 추세는 자 이번 달에 상방으로 바뀌냐 마냐 아직 확정되진 않았는데 지금 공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봉 차트로 특히 중기 분석을 해봤을 때 인상적인 게 지난주의 거래량이에요. 여러분 지난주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서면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최근 들어서 최대 수준의 거래량이 터졌죠. 그리고 전고점을 캔들 몸통이 다 돌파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추가 상승이 나오는 거는 너무 당연하다 보니까 왜 오르지 뭐 이상하게 볼 필요가 별로 없어 보이고요. 월봉 차트로 장기 분석해보면은 이게 대체로 N자형 상승을 해나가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쵸? 이렇게 조정을 줬다가 다시 이렇게 N자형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패턴이 맞다면 직전 최고점이었던 십구만 육천이백 원 이 윗라인으로, 그래서 제가 이십만 원 윗라인으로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긴 했었는데 어쨌든 과거 최고점을 찍을 때보다 현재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는 거는 팩트인데 오비브이 자체는 그때보다 현재 더 많이 올라와 있거든요. 즉 오비브이가 역대 최대 수준으로 치고 올라왔다라는 건 뭡니까? 신규 세력이 더 많이 들어왔다라는 얘기예요. 언제보다? 이때보다. 그리고 이때는 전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달입니다. 최고점 찍을 때가. 매출로 보더라도 이때보다 지금이 매출이 더 높아요. 얼마나 높냐? 두 배 이상 매출이 올라왔습니다. 오비브이도 더 올라왔고 매출도 이만큼 올라왔는데 왜 주가만 더 낮아? 요거를 뭐라 그래요? divergence라고 하죠. 매출과 주가 사이, 오비브이랑 주가 사이에 divergence가 발생했기 때문에 제가 이십만 원 위로 주가가 궁극적으로 올라갈 수 있겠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실제 매출이 어땠는지 전년도 유월달 매출을 보니까 천이백삼십오억, 영업이익은 오백오십사억을 하고 있었죠. 근데 이제 올해 삼 분기 매출액은요 이천사백억, 영업이익은 천백칠십삼억, 거의 천이백억 가까이 찍을 걸로 컨센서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 올랐잖아요. 주가만 더 낮은 거예요. 수급 동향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지난 한 달 동안 외국인과 기관권에서 매집을 많이 했고 개인들은 주로 팔았습니다. 수급 좋네요. 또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량이 자주 checking되는데 이것도 나쁜 시그널이 아니죠. 좋은 시그널이죠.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겠습니다. 최근 장이 전반적으로 다 매수 위주로만 거래를 하고 있고요. 거래원은 메릴린치, 삼성, 엔에이치투자, 모건스탠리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잡히는데 가장 매수를 많이 했던 라인으로는 여기 십사만 육천이백 원, 그 다음에 십삼만 구천오백 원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평단가를 내보면요, round figure로 십사만 오천 원 정도에서 세력들이 집중 매수를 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오 거래일간의 세력 매매 동향만 봤기 때문에 장중 단타 관점으로 참고하실 때 유용할 때가 많고요. 십사만 오천 원에서 세력들이 최근 장에 매수를 많이 했었으니까 장중에는 이 라인이 잠깐 지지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장 저점을 십사만 사천 원까지만 찍었던 겁니다. 천 원 살짝 오버하긴 했는데 오일선을 깨고 내려갔었지만 바로 이 부분에서는 다시 꼬리 말고 올라올 수가 있었던 거죠. 공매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시월 이십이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삼 점 오 퍼센트, 뭐 전일이랑 비슷해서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요. 우려할 정도는 아니고 보통 매매 비중이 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은 그때부터 조금 예의주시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한미반도체 대차거래 추이인데요. 어제까지 대차거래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근장에 이렇게 대차잔고가 줄어든다라고 하는 거는 공매도 세력들이 앞으로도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공매도 계획을 별로 안 세우고 있구나, 이렇게 볼만한 장면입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한미반도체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 분봉 차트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왔고요. 좀 더 오를 것 같아요, 패턴상. 다만 단타 위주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죠. 지금 고가놀이하고 있는 자리니까. 그래서 직전 최고점이었던 십오만 구천이백 원, 요거는 저항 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보실 필요가 있고, 앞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 제시드렸습니다. 결국 주가는 이십만 원 위로 올라갈 것이다. 근데 바로 가든지 횡보했다 가든지 가격 조정을 줬다 가든지 셋 중에 하나인데, 바로 갈 가능성보다는 저는 이 번 가능성도 꽤 있다고 보고요. 삼 번 가능성도 열어놓고 보고 있습니다. 상방마디가 이십만 원은 그래서 목표 가격이 되고요. 세력들은 최근장에 십사만 오천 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하방마디가 십이만 칠천 원은 일봉 차트상 슈퍼트렌드 가격이에요. 주가가 십이만 칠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우리 한미반도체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미반도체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한미반도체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한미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 상한가에 도달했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차트 상황 보시니깐요. 거래량 천백 퍼센트 터졌고 종가는 이십육 점 구칠 퍼센트에 끝났고요. 장중 최고점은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이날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치료제 신약물질 임상일상 topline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데이터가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겁니다. 지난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에는 대림바스랑 한국전자홀딩스 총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국전자홀딩스가 다음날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릴 당시 차트 모양은 이랬습니다. 최근장 고점은 높여가고 있었고 그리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수급상 당시에 수급 동향이 급등 패턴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차트 상황 보시면은 그 다음날 윗꼬리를 비록 길게 달았지만 장중 고점 부근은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고요. 거래량은 무려 이만 퍼센트 가까이 크게 터졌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이천삼백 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십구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거의 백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열 배 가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텐배거를 검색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평균 한 달에 한 번씩 텐배거 히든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텐배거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대응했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은 무료로 매월 일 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